우리나라 국화 품종인 ‘백강’ 들어보셨나요? 색이 깨끗하고 꽃잎이 잘 빠지지 않는 데다 꽃을 절단해도 수명이 최대 4주나 돼 수출용으로 제격이라고 합니다. 병해충에 강하고 난방비 부담도 적어 농가소득 증대에도 기여하고 있는데요. 농촌진흥청은 우리 국화 ‘백강’ 생산 확대를 위해 스마트 농업 기술을 접목한 재배 모델을 전국으로 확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호철 기자입니다.
부산 지역의 한 국화 재배 현장입니다. 온실 안에서는 백강이라는 우리 국화 품종이 한창 자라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술이 적용된 이곳은 빛가림 시설이 자동으로 작동하고 수분과 비료 공급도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최적의 상태로 조절됩니다. 백강은 2015년 개발된 국내 최초의 흰녹병 저항성 국화 품종입니다. 흰녹병은 국화 재배 과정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병인데 잎 앞면에 노란 반점이 생겨 상품성을 떨어뜨립니다. 병해충에 강해 방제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백강. 기존 국화보다 겨울철 재배 온도를 2도씨가량 낮출 수 있어 난방비 절감 효과가 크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병충해 강하고 또 이 겨울에 이 그 난방비가 한 20% 이상 절감되고 또 농약값도 한 20% 절감되지. 지난해를 볼 때는 농가 굉장히 소득이 많이 증대됐지.
꽃색이 깨끗하고 꽃잎이 잘 빠지지 않는 데다 잘린 꽃의 수명이 3주에서 4주로 길어 수출용으로도 알맞습니다. 실제로 지난해에는 일본으로 약 19만 7천여 송이, 12만 달러 규모의 국화를 수출하며 해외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백강의 우수한 품질과 경쟁력을 바탕으로 부산 지역의 재배 면적은 2021년 1.1헥타르에서 현재 5.9헥타르로 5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백강을 전략작물로 육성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부산 지역 민관학과 협력하는 기술보급 블렌딩 협력 모델 시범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범 사업이 시행되고 있는 백강 재배 농가를 찾은 권재한 농촌진흥청장은 우리 국화 품종 백강이 스마트 재배 기술을 활용해 수출이 안정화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범사업의 결과 21년 3곳에 불과했던 부산 지역 백강 재배 농가는 현재 15곳으로 이제 늘어났고 재배 면적도 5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여기에 스마트 기술이 더해지면서 지난해에는 고품질 국화 19만여 송이 12만 불 상당 정도가 일본에 수출되었습니다.
이날 권 청장은 국산 국화 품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선 재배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스마트 농업 기술과 체계적인 수출 전략이 함께 만들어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고품질 국화 생산 시스템 보급을 전국적으로 확대하는 한편 안정적인 판로 확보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NBS 이호철입니다.